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성령의 세밀한 인도받고 주님의 능력으로 삶을 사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19장 5절부터 8절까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무엘하 19장 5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요압이 집에 들어가서 왕께 말씀드리되 왕께서 오늘 왕의 생명과 왕의 자녀의 생명과 처첩과 비빈들의 생명을 구원한 모든 부하들의 얼굴을 부끄럽게 하시니 이는 왕께서 미워하는 자는 사랑하시며 사랑하는 자는 미워하시고 오늘 지휘관들과 부하들을 멸시하심을 나타내심이라. 오늘 내가 깨달으니 만일 압살롬이 살고 오늘 우리가 다 죽었다면 왕이 마땅히 여기실 뻔하였나이다. 이제 곧 일어나 나가 왕의 부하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말씀하옵소서. 내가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옵나니 왕이 만일 나가지 아니하시면 오늘 밤에 한 사람도 왕과 함께 머물지 아니할지라. 그리하면 그 화가 왕이 젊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당하신 모든 화보다 더욱 심하리이다 하니, 왕이 일어나 성문에 앉음에 어떤 사람이 모든 백성에게 말하되 왕이 문에 앉아 계신다 하니 모든 백성이 왕 앞으로 나아오니라. 이스라엘은 이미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였더라. 아멘. 네, 왕이 성문에 앉았다고 기록하고 있죠. 이 성문 곁은 마치 광장과 같은 곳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연설을 듣거나 또는 어떤 공고를 할 때 여기에 다 모이게 되죠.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19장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사무엘하 19장의 전체 내용을 우리가 한번 보면 다윗이 압살롬이 이 죽음을 당하게 되죠. 그러니까 너무 과도하게 슬퍼하는 거예요. 요압이 왕의 도리를 들어서 그때 책망을 하게 됩니다. 다윗은 슬픔을 거두고 왕의 공적 임무를 수행하면서 백성을 위로하고 다시 왕권을 회복하기 위한 일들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면 바로 예루살렘 성으로 귀환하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다윗의 복귀를 논하자 다윗은 유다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반역의 장군이었던 아마사를 군 지휘관으로 삼는 파격적인 관용을 베풀고 귀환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을 저주했던 시므이는 용서하고 충성된 바르실래는 후하게 보상을 하죠. 그래서 같이 예루살렘 성으로 가자고 하지만 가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후에 일어나죠. 왕을 모시는 일로 말미암아서 유다 지파와 다른 이스라엘 지파들 간에 갈등이 발생하며 또 다른 분열의 조짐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이제 사무엘하 19장의 이 내용이 되겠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어떤 말씀을 붙잡아야 되겠습니까? 다윗은 인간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는요, 너무 힘들고 어려운 시기였어요. 슬픔을 추스릴 시간도 없었습니다. 사실 다윗이 압살롬의 반란을 듣자마자 싸워보려 하지도 않고 도망간 이유는 이 군사력 측면에서도 이유가 있겠지만 압살롬이 다치지 않게 하기 위한 것도 사실은 있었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늘 압살롬이 반란을 했지만 압살롬을 위하는 모습이 보였어요. 왜? 아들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압살롬이 결국 죽게 되자 이 슬퍼하는 다윗을 보고 이 요압이 항의하게 되죠. 토벌군이 패배한 것 같은 분위기인 거예요. 이 토벌군들이요, 승리의 이 축가를 부르면서 돌아와야 되는데 뭔가 우울한 분위기가 되는 거예요. 왕이 슬퍼하니까. 반란군은 분명히 다윗의 적이거든요. 그런데 압살롬의 죽음을 슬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 입장에서는 이해되지만 왕으로서의 이 다윗은요, 백성들과 신하들이 도저히 참고 볼 수가 없는 상황이었던 것이죠. 다시 한번 왕권이 흔들릴 수 있는 위기를 자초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압이 권고하게 되죠. 오늘 우리가 말씀 읽은 것처럼 이제 곧 일어나 나가 왕의 부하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말씀하옵소서, 이렇게 말을 하게 됩니다.
토벌군의 수장으로서 다윗 왕은 그 책무를 제대로 여태까지는 하지 못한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늦게라도 정신을 차리고 성문 곁으로 나아간 것입니다. 그리고 토벌군을 치하하고 반란군을 처단해야 되는데 반란군을 용서해요. 그리고 파격적인 일들을 합니다. 아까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토벌군의 수장이 아마사라는 사람인데 이 아마사도 사실은 다윗의 친척이거든요. 그런데 그 아마사를 사령관으로 임명을 해요. 그러면 누가 좀 힘들어집니까? 원래 기존의 사령관이었던 요압이 좀 힘들어지죠. 다윗은 요압이 너무 군사령관으로서의 어떤 이런 권세가 좀 커지는 것을 견제하기 위해서 사실은 아마사를 군사령관으로 앉힌 이유도 있거든요. 그래서 또한 시므이를 용서하죠. 그리고 충신들을 치하합니다. 충신들이 누구였냐? 바르실래와 김함이었죠. 그래서 이 바르실래를 예루살렘 성으로 이제 데려가려고 하는데 나는 늙어서 굳이 거기 가봤자 왕에게 보탬이 안 됩니다. 김함을 데리고 가주십시오. 이 김함이 아들이라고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제 아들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다윗 왕은 왕으로서의 책무를 다 해요. 유다 지파와 그리고 열 지파가 회합될 수 있도록, 화합될 수 있도록 빨리 이 반란의 분위기를 잠재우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이제 돌아가게 되는 것이죠. 우리도 하나님이 주신 책무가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사사로운 감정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주신 직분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다윗과 같이요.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책무는 무엇입니까? 개인의 감정보다 또한 상황보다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신 왕의 직분을 우선하는 다윗의 결단을 보여줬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사사로운 감정보다 하나님의 책무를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돼요. 개인의 감정보다 하나님이 주신 일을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누가복음 22장 42절에 보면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하고, 예수님도 자신의 이 죽음에 대한 두려움, 예수님도 인간이셨거든요. 분명히 그러한 감정이 있음을 성경은 오늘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쓰임받는 자는 그래서 그릇을 준비해야 돼요. 사무엘하 19장 13절에서 반란군의 수장 아마사를 다시 지휘관으로 복직한다는 것은 다윗이 얼마나 그릇이 컸는지, 수용력이 얼마나 좋았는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또한 하나님이 나의 이 삶을 책임지신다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하나님의 일을 먼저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십니다. 우리가 사사로운 감정에 묶이지 마, 오직 하나님께만 충성해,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어떤 그 감정도 다 무시하시는 것이냐? 그게 아니죠. 순서를 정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구하는 자는 그 사람의 개인의 모든 것까지도 책임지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사사로운 감정에 묶이지 않고 응답을 받은 사람들은 성경에 굉장히 많습니다. 아브라함도 그랬죠. 이삭을 바치라 그랬는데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따라갔어요. 오늘 다윗도 그랬죠. 마침내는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의 원대로 되기를 원한다고 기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를 하나님은 책임지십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를 하나님이 버리신 적이 없어요. 시편 1편 2절로 3절에 보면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곁에 심겨진 자는요, 자신의 양분과 자신의 이 수분을, 그 물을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께 하나님의 뜻을 맞추는 거예요. 나의 인생을 하나님의 뜻에 맞추는 거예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자체가 형통과 축복의 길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고 계십니다. 개인의 삶은요, 하나님이 축복하십니다. 내가 내 인생을 챙기는 것보다 하나님이 내 인생을 챙기는 게요, 훨씬 더 큰 이득이에요.
우리는 삶의 우선순위를 정해야 됩니다. 오늘 나의 일, 나에게 주어진 24시간, 이것을 어떻게 여러분들은 쓰실 것입니까? 먼저 영적 스케줄을 짜십시오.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 그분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물어보는 시간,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그리고 지식 스케줄을 가지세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그릇으로서 온전히 쓰임받을 수 있는 준비를 하세요. 그리고 삶의 스케줄도 짜세요. 우리가 맨날 일만 하고 맨날 기도만 할 수는 없어요. 24시간 공예배를 드릴 수는 없지 않습니까? 삶이 예배가 되는 건 있지만. 그래서 여가 생활도 잘하고 인간관계도 잘 맺어야죠. 쉴 때. 그러면서 오늘 나의 사명은 무엇인가? 이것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교회에서 내가 해야 될 일들은 무엇이고, 사회에서 직장이나 여러 가지에서 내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 또한 가정에서 내가 자녀로서, 부인으로서, 남편으로서, 아들로서 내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 가정을 위해서. 그것을 생각해 보세요. 이 모든 것들은요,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구할 때 우리가 인간으로서의 삶, 하나님 자녀로의 삶, 그 다음에 자녀로서의 삶, 그리고 전도자로서의 삶을 비로소 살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의 일은 곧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것이죠. 복음 전파의 사명, 그리고 제자의 사명을 먼저 우선순위로 놓고 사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사사로운 것들을 채워주시는 체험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하나님의 주신 직무를 응답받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